평생 세금만 꼬박꼬박 냈는데 막상 내가 도움을 받으려니 조건 안 맞는다는 말만 돌아오신 적 있으신가요? 아, 그 기분 저도 너무 잘 알아요. 건강보험료, 주민세, 소득세. 내 통장에서 빠져나갈 때는 조용하던 나라가 정작 내가 손 내밀 때는 기준 미달이라며 외면하죠. 근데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엔 그 답답함을 날려줄 기회가 왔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젊었을 때는 아이들 키우랴, 집 마련하랴 정신없이 살았잖아요. 그때는 국가에서 뭘 준다고 해도 신청할 시간도 없었고 솔직히 그런 정보를 어디서 얻어야 할지도 몰랐죠. 지금 생각하면 참 아쉽죠? 하지만 이제는 달라요. 올해부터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께 현금처럼 쓸 수 있는 삼십오만 원, 심지어 어떤 분은 최대 칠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제도가 시작됐어요. 이 돈으로 하고 싶은 걸 배우고 새로운 취미를 찾고 심지어 손주랑 더 가까워질 수도 있답니다. 김 원장님이라고 우리 동네 칠십 세가 되신 분이 계세요. 평생 철물점 하시다 은퇴하셨는데 항상 나는 이제 늙어서 배울 것도 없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이 제도 덕분에 스마트폰 교육 받으시고 요즘은 손녀랑 영상통화도 하시고 심지어 인터넷 쇼핑도 하신다네요. 내가 이렇게 신세계를 경험할 줄 몰랐다면서 얼마나 좋아하시는지 몰라요. 또 박 여사님은 육십팔 세에 수채화 강좌를 들으셨는데 지금은 동네 카페에서 작은 전시회까지 여셨대요. 이분들이 다 이 제도의 혜택을 받으신 거예요. 하지만 이건 아는 사람만 챙기는 숨은 보물이에요. 신청 기한 놓치면 일 년을 허공에 날리는 거죠. 작년에 이 영상 못 보신 분들 정말 아쉽게도 삼십오만 원을 그냥 날리셨어요. 그런데 올해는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니 그런 안타까운 일은 없을 겁니다. 잠시만요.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작은 부탁 하나 드릴게요. 지금 보고 계신 이 채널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켜주세요. 그러면 앞으로도 여러분께 꼭 필요한 정보들을 가장 먼저 알려드릴 수 있답니다. 자, 이제 계속해서 이 특별한 비밀을 함께 알아볼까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이 비밀은 바로 평생교육 바우처입니다. 이름은 어렵게 들리지만 쉽게 말하면 공부하고 싶은 어르신들께 국가가 드리는 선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박 의사 선생님은 늘 말씀하세요. 나이 들수록 두뇌를 계속 써야 건강하게 오래 산다고요. 과학적으로도 이게 맞아요. 새로운 것을 배우면 뇌에 새 길이 생기고 그게 치매도 예방하고 삶의 활력도 찾게 해준대요. 근데 문제는 뭐였죠? 맞아요. 바로 돈이었죠. 배움에는 나이가 없다고들 하지만 솔직히 연금으로 살다 보면 취미나 배움에 돈 쓰기가 쉽지 않잖아요. 밥값, 약값, 공과금 다 나가고 나면 남는 게 별로 없으니까요. 그런데 국가에서 자, 이 돈으로 배우고 싶은 거 마음껏 배우세요 라고 한다면 정말 꿈 같은 이야기 아닌가요? 저희 어머니도 육십구 세에 처음으로 태블릿을 배우셨어요. 처음엔 내가 이 나이에 뭘 하셨는데 지금은 요리 영상 보시면서 새로운 반찬도 만들고 손주들이랑 게임도 하세요. 어머니 표현으로는 인생의 제이의 봄이 찾아왔다고 하시더라고요. 이 바우처가 특별한 이유는 또 있어요. 많은 정부 지원금들은 쓰는 곳이 정해져 있잖아요. 그런데 이건 달라요. 공부하고 싶은 거, 배우고 싶은 거 거의 다 된답니다. 컴퓨터, 스마트폰, 외국어, 요리, 그림, 노래, 춤, 심지어 요가나 수영 같은 운동도 가능해요. 장 교수님은 노인 건강 전문가신데요. 항상 육십 대, 칠십 대는 인생의 황금기라고 강조하세요. 젊을 때는 시간이 없었고 이제는 경험은 많은데 새로운 도전을 위한 지원이 부족했던 거죠. 그런데 이제 그 지원이 생긴 겁니다. 자, 지금부터 이십 분 동안 이 삼십오만 원의 모든 것을 누가 받을 수 있는지, 언제 어떻게 신청해야 하는지, 그리고 이 돈으로 뭘 할 수 있는지 속속들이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보너스로 어르신들께 유용한 다른 정부 지원까지 소개합니다. 이 영상 끝나고 나면 아, 내가 이걸 왜 몰랐지? 하실 일 절대 없을 겁니다. 혹시 지금 이런 거 나랑 상관없겠지 생각하셨다면 잠깐만요. 과거에 저도 그랬어요. 뭐 이런 혜택은 조건이 까다롭거나 대상자가 한정되어 있겠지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제가 직접 알아보고 깜짝 놀랐어요. 생각보다 훨씬 많은 분들이 받을 수 있더라고요. 특히 자녀분들도 이 영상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부모님께 이런 좋은 정보 알려드리면 얼마나 감사해 하실까요? 어머니, 아버지가 새로운 취미를 갖게 되고 활기찬 노후를 보내실 수 있다면 그것보다 더 큰 효도가 어디 있을까요? 이 영상은 여러분, 그리고 주변 어르신들의 삶을 바꿀 첫걸음이에요. 자, 이제 핵심 내용으로 들어가 볼까요? 평생교육 바우처, 정확히 뭔지 알아봅시다. 이건 정부에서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께 드리는 교육비 지원금이에요. 어려운 말로 바우처라고 하는데 쉽게 말하면 배움을 위한 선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바우처는 농협 체온카드에 삼십오만 원이 충전되는 형태로 받게 되세요. 더 좋은 소식은 꾸준히 활용하시면 최대 칠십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현금으로 바꿀 순 없지만 배움에 쓸 수 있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그럼 나도 받을 수 있을까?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육십오 세 이상이면 거의 모든 분들이 신청 가능해졌어요. 예전에는 저소득층 위주였는데 지금은 폭이 넓어졌답니다. 기초연금을 받으시든 안 받으시든 상관없어요. 단 신청 기간이 정해져 있으니 이건 꼭 기억하세요. 이 바우처로 뭘 할 수 있냐고요? 정말 다양해요. 크게 네 가지 영역으로 나눠볼 수 있어요. 첫째, 건강을 챙기는 강좌들이 있어요. 실버 요가, 걷기 모임, 건강 댄스 같은 거죠. 대구에 사는 이정희 어르신은 칠십오 세인데 허리 통증으로 고생하셨어요. 바우처로 요가 수업을 듣기 시작했더니
일주일에 두 번만 하는데도 허리가 많이 좋아졌어요. 약도 절반밖에 안 먹게 됐죠.
라고 하시네요. 운동이 어렵게 느껴지신다고요? 걱정 마세요. 실버 요가나 실버 건강체조는 우리 나이대에 맞춰진 동작들이에요. 젊은 사람들처럼 몸을 쭉쭉 펴는 게 아니라 천천히 부드럽게 움직이는 운동이니까 처음 시작하시기에 딱 좋답니다. 둘째, 디지털 세상을 배울 수 있어요. 스마트폰 사용법, 키오스크 사용법, 인터넷 뱅킹 같은 강좌들이죠. 부산의 최만석 어르신은 육십팔 세인데 키오스크 강의를 들은 후 패스트푸드점에서 처음으로 혼자 주문에 성공하셨어요.
손주들한테 내가 알려줄 정도가 됐어. 이제 어디 가서도 당당해.
라고 하시네요. 요즘 세상은 어디를 가나 기계와 대화해야 하잖아요. 식당은 물론이고 병원, 은행, 영화관까지 모두 키오스크를 쓰게 되었어요. 처음엔 당황스럽지만 한번 배우고 나면 오히려 편리한 점이 많답니다. 뒷사람 눈치 볼 필요 없이 내 속도에 맞춰 천천히 고를 수 있으니까요. 셋째, 창의력을 키울 수 있어요. 그림 그리기, 캘리그래피, 손뜨개 같은 강좌들이 있죠. 인천의 박미자 어르신은 칠십 세인데 손뜨개 수업을 듣고 인형을 만들어 동네 아이들에게 선물했어요.
처음엔 손가락이 안 움직여서 힘들었는데 지금은 손목 관절염도 좋아지고 마음까지 풍요로워졌어요.
라고 하시네요. 박미자 어르신은 남편을 일찍 여의고 혼자 사시는 분이었어요. 처음엔 우울한 날이 많았는데 손뜨개를 배우면서 달라지셨대요. 아파트 경비원 아저씨 손주에게 인형을 선물했을 때 그 아이가 좋아하는 모습을 보고 내가 아직 쓸모 있는 사람이구나 느끼셨다고 해요. 배움이 주는 기쁨은 단순히 기술을 익히는 것 이상인 것 같아요. 넷째, 실용적인 취미를 배울 수 있어요.
요리, 정리 수납, 스마트폰 사진 촬영 같은 강좌들이죠. 서울의 윤상철 어르신은 육십칠 세인데 요리 강의로 파스타 만드는 법을 배워 가족 모임에서 선보였어요.
평생 아내가 차려주는 밥만 먹다가 이제는 내가 가족에게 음식을 대접하니 그 기쁨이 이루 말할 수 없어요.
라고 하시네요. 이렇게 다양한 강좌를 배울 수 있지만 중요한 건 신청 방법과 시기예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신청 대상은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이고 기초연금 받으시는지 여부는 상관없어요. 정말 거의 모든 어르신들이 신청 가능하답니다. 신청 시기가 매우 중요해요. 일 차 신청은 이미 끝났고 이 차 신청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말부터 유월 초까지예요. 정확한 날짜는 주민센터에 문의하시거나 지자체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 이 시기를 놓치면 일 년을 기다려야 하니 꼭 기억해 두세요. 신청 방법은 두 가지예요. 스마트폰에 익숙하시다면 보조금 이십사 앱이나 평생교육 이용권 사이트에서 신청하실 수 있어요. 어려우시다면 가까운 주민센터에 가셔서 평생교육 바우처 신청하고 싶어요 라고 말씀하시면 친절하게 도와주실 거예요. 꼭 필요한 것은 농협 체온 카드입니다. 체크카드도 괜찮아요. 농협 지점에 가셔서 발급 받으시면 돼요. 이미 농협 카드가 있으시다면 그걸 그대로 쓰실 수 있고요. 주의할 점은 신청하고 선정되면 카드에 포인트가 충전된다는 거예요. 그 포인트로 원하는 강의 수강료를 결제하시면 됩니다. 현금으로 바꿀 수는 없어요. 혹시 난 인터넷도 어렵고 뭘 배워야 할지도 모르겠다 하는 분들 걱정 마세요. 주민센터나 복지관에 가시면 어떤 강좌가 있는지 안내해 주시고 신청도 도와주신답니다. 복지관 선생님들은 어르신 이거 한번 해보세요. 재밌어요. 하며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을 친절하게 도와주세요. 평생교육 바우처 말고도 알아두시면 좋은 제도들이 있어요. 노인 일자리 사업이 있어요. 올해는 백십만 개 일자리의 예산이 이조 원이라고 해요. 어린이 보호구역 지도는 월 이십구만 원, 복지관 보조는 최대 월 칠십육만 원까지 받을 수 있답니다. 경기도의 이종민 어르신은 칠십일 세인데
아이들 등하교 지도를 하면서 삶의 의미를 다시 찾았어요. 용돈도 생기고 사람들과 만나는 즐거움도 생기고 일석이조죠.
라고 하세요. 맞춤 돌봄 서비스도 있어요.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을 위해 병원에 같이 가주시거나 집안일을 도와주시거나 말동무가 되어주시는 서비스예요. 대전의 최옥순 어르신은 칠십팔 세인데
돌봄 선생님이 일주일에 두 번 오시는데 그날이 제일 기다려져요. 사람 목소리를 듣는다는 게 이렇게 중요한 줄 몰랐어요.
라고 하셨죠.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세요. 현재 정부 지원 기준은 육십오 세부터지만 일부에서는 이걸 칠십 세로 올리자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아직 확정된 건 아니지만 지금 받을 수 있는 혜택은 꼭 챙기시는 게 좋겠죠. 이 모든 제도들 몰랐다면 큰 손해였을 거예요. 지금 알게 되셨으니 꼭 신청해 보세요. 새로운 배움, 새로운 만남, 새로운 즐거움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어땠나요? 평생 열심히 살아오신 우리 어르신들, 이제에서 이제 나를 위한 시간을 가져도 되지 않을까요? 이 삼십오만 원은 단순한 돈이 아니에요. 새로운 취미, 새로운 친구, 새로운 나를 만나는 기회죠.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평생 자식 키우고 집 걱정하고 일 걱정하면서 살았잖아요. 항상 가족을 위해, 남을 위해 살았죠. 그러다 보니 정작 나를 위한 시간은 거의 없었어요. 나중에 시간 나면 해야지 하면서 미뤄두었던 그 나중이 바로 지금이에요. 칠십 세에 요가를, 팔십 세에 스마트폰을, 구십 세에 글쓰기를 시작하는 분들이 늘고 있어요. 여러분도 그 주인공이 될 수 있어요. 지금 주민센터에 전화 걸거나 자녀분께 이 영상 공유해 보세요. 몰라서 못 받는 일 이번엔 없어야죠. 정 선생님이라고 우리 동네 육십팔 세가 되신 분이 계세요. 이분이 칠 년 전에 남편을 갑자기 잃으셨어요. 그 후로 집에만 계시고 우울증도 있으셨죠. 아들, 딸이 걱정되어 평생교육 바우처 신청을 도와드렸어요. 처음엔 꺼리셨지만 수채화 강좌를 들으시게 됐어요. 첫날 정 선생님은 준비물도 제대로 안 챙기고 가셨대요.
내가 이걸 왜 하나? 나한테 그림이 뭐람.
하시면서요. 그런데 강사 선생님이 친절하게 도와주시고 비슷한 또래 분들이 반겨주시니까 마음이 조금씩 열리셨대요. 삼 개월 지나자 집 거실에 그림이 하나둘 늘어났고 일 년 후엔 작은 전시회도 여셨어요.
그림 그리면서 남편 생각이 나더라고. 같이 여행 갔던 바다, 산, 그 기억을 그리다 보니 슬픔이 예쁜 그림으로 바뀌는 것 같았어.
정 선생님의 말씀이 아직도 귓가에 맴돌아요. 삼십오만 원으로 살 수 있는 건 물건이 아니라 바로 이런 값진 경험이에요. 또 윤 교장 선생님도 생각나네요. 평생 학교에서 아이들 가르치시다 은퇴하셨는데 집에만 있으니 몸도 마음도 점점 굳어가는 것 같았대요.
그러다 평생교육 바우처로 스마트폰 활용 강좌를 듣게 되셨어요. 처음엔 손가락이 말을 안 듣고 글씨도 잘 안 보여서 고생하셨대요. 그런데 조금씩 익숙해지더니 지금은 유튜브로 영어 강의도 보시고 카톡으로 옛 제자들과도 연락하세요. 특히 코로나 시절엔 온라인으로 독서 모임도 하셨다고요. 은퇴했다고 내 인생이 끝난 게 아니구나. 새로운 세상이 또 있구나 싶었어. 이런 변화들이 삼십오만 원으로 가능해요. 물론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가치죠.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고 새 친구도 생기고 가족과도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예요. 혹시 지금 나는 이런 거 못해 생각하고 계신가요? 장의사 선생님 말씀 들려드릴게요. 나이 드셨다고 못할 건 하나도 없어요. 오히려 이 나이에 새로운 걸 배우면 뇌에 새 길이 생겨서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돼요. 그냥 자기 속도에 맞춰 천천히 시작하세요. 빨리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즐기면서 가는 게 중요해요. 맞아요. 속도는 중요하지 않아요. 젊은 사람들처럼 빨리 배워야 한다는 부담 가질 필요 없어요. 하루에 조금씩 내 속도로 가면 돼요. 어제보다 오늘 조금 더 알게 된 것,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주변에 도움을 청하세요. 가족이나 이웃에게 나 이거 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신청하는지 좀 알려줄래? 하고 물어보세요. 주민센터에 가셔서 평생교육 바우처 신청하려고 하는데 도와주실 수 있나요? 하고 말씀하셔도 되고요. 도움을 청하는 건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오히려 새로운 시작을 위한 용기 있는 첫걸음이에요. 이렇게 용기 내서 시작한 어르신들, 지금 어떻게 지내고 계실까요? 부산의 최만석 어르신은 키오스크 사용법을 배우고 나서 이제는 동네 어르신들께 알려주는 선생님이 되셨대요. 내가 할 수 있으면 너희들도 할 수 있다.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 하시면서요. 인천의 박미자 어르신은 손뜨개로 만든 인형들이 너무 예뻐서 손주 친구들이 주문까지 하러 온다고 하셨어요.
처음에는 취미로 시작했는데 이제는 용돈도 생기고 즐겁기까지 하니 일석이조네.
라고 기뻐하셨죠. 서울의 윤상철 어르신은 요리 배우신 후로 주말마다 자녀들을 초대해 직접 만든 요리를 대접하신대요. 사실 요리보다 더 중요한 건 가족들이 다 모여서 웃고 떠드는 그 시간이야. 내가 만든 음식 먹으면서 행복해하는 모습 보면 그렇게 뿌듯할 수가 없어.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 우리의 노후를 풍요롭게 만들어요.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게 아니라 의미 있게 채워가는 거죠. 건강도 챙기고 가족과의 유대도 깊어지고 새 친구도 사귀고 이 모든 게 가능해요. 물론 처음엔 어색하고 낯설 수 있어요.
이 나이에 무슨 하는 생각도 들 수 있고요. 하지만 그 문턱만 넘으면 생각보다 훨씬 재미있고 보람찬 시간이 기다리고 있어요. 첫 걸음이 가장 어렵지만 그 한 걸음이 여러분의 삶을 바꿀 수 있어요. 이제 여러분께 부탁드릴게요. 오늘 배우신 내용 꼭 행동으로 옮겨보세요. 스마트폰으로 보조금 이십사 앱을 찾아보시거나 주민센터에 전화해 보세요. 아니면 가족이나 이웃에게 이 영상을 보여주시고 도움을 청하셔도 좋아요. 신청 기간을 놓치지 않도록 꼭 기억하세요. 오월 말부터 유월 초까지예요. 그리고 신청하고 나서 바로 뭘 배울지 고민하셔도 좋아요. 평소에 관심 있었던 것, 늘 배우고 싶었던 것을 떠올려 보세요. 혹은 주민센터나 복지관에 가셔서 어떤 강좌들이 있는지 물어보셔도 돼요. 선생님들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 거예요. 여러분, 오늘 어떠셨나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 버튼 꾹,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우리 채널은 앞으로도 어르신들의 당당하고 행복한 노후를 응원할 거예요. 주변에 이 정보 필요한 어르신 계시면 꼭 전해주세요. 작은 공유 하나가 누군가의 삶을 바꿀 수 있답니다. 또 영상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이미 바우처로 뭔가 배우고 계신다면 어떤 걸 배우고 계신지, 어떤 변화가 있으신지 나눠주셔도 좋아요. 아직 시작 전이시라면 어떤 걸 배우고 싶으신지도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우리 모두 기억했으면 하는 게 있어요. 배움에는 끝이 없고 나이는 그저 숫자일 뿐이에요. 칠십 세, 팔십 세, 구십 세. 이 숫자가 여러분의 가능성을 제한하지 못해요. 오히려 그동안의 경험과 지혜가 더해져 더 풍요로운 배움이 될 수 있어요. 자, 여러분의 이천이십오 년 지금부터 더 빛나게 만들어 볼까요? 이 삼십오만 원짜리 기회 꼭 잡으세요. 여러분의 두 번째 인생이 기다리고 있어요.